내 남자친구가 너무 멋있게 입고 와버리니까 이렇게 뽀뽀로 혼내줘버릴까? 에? 혼내줘요 말아요? 댓츠기릿. 안녕하세요, 패션약국입니다. 우리가 옷을 입을 때 언제 도파민이 좀 터지는 줄 아십니까? 저기 이거 어디 거예요? 바로 그때 도파민이 빵빵 터져버리는 겁니다. 예. 내가 이 옷을 사기 위해서 찾아보고 고민하고 입었을 때 그 멋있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기분 좋게 구매했던 옷을 누군가 고민을 해보고 그리고 좋아해주면은 옷 입을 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게 늘 물어봐 주셨던 형 이거 어디 거예요? 라는 그 브랜드 바로 엘무드의 아우터 꿀템 6가지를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츠기릿. 가을 겨울 생각을 하면 저는 코듀로이라는 소재가 가장 먼저 떠오르고요. 그리고 우리가 제철 음식을 떠올렸을 때 애미야! 얼른 돌아오렴! 돌아온 이 가을 전어를 먹어주거나 아니면은 길 가다가 내가 날씨가 너무 추워서 붕어빵과 호떡이 절로 생각나는 것처럼 옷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입으면서 좀 얘기를 드린다면 먼저 두께감이랑 좀 핏감을 말씀을 드린다면 부드럽고 가벼운 플리스 안감이라서 무겁지 않아서 좋습니다. 이게 또 두껍지 않다 보니까 몸에 촥 감기는 이 맛이 있거든요. 그리고 얇다고 해서 이게 보온성이 안 좋냐? 그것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모델 컷을 요걸 좀 같이 보시게 되면은 생지 데님의 부츠 그리고 이 자켓 컬러 요 컬러랑 좀 잘 맞게 셔츠를 브라운 컬러로 좀 맞춰줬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자켓이 크롭하니까 바지를 길게 가주는 겁니다. 그래야 좀 다리가 길어 보이거든요. 지금 제가 입은 거 보시면 요렇게 백 포켓 여기 뒷주머니를 걸치냐 안 걸치냐, 이 위로 오냐 안 오냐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크롭한 자켓을 사는 이유가 명확해야 되는데 내 바지 그 길이 총장이 전체적으로 보이게 되면 다리가 길어 보이는 거죠. 이 재킷의 사이즈 체킹이 살짝 좀 들어간다면 내가 핏한 걸 좋아하고 날이 좀 추워지는데 헤비 아우터도 같이 이 위에 입을 생각이다 한다면 정핏으로 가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나는 레이어드를 좀 좋아하고 바지도 이너도 자켓도 여유 있게 입는 걸 좋아한다면은 한 사이즈를 좀 크게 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냐고요? 아니 솔직히 이거 진짜 개 이쁘다고 생각은 하지만 정가가 55만에 이 할인을 좀 잘 먹여도 40만 원대인데 이거 좀 괜찮을까요?
영수님 소개해 주시는 거는 영수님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나를 욕하는 건 괜찮아. 근데 이 옷을 욕하는 건 내가 참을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살짝 좀 과장이 된 거예요.
이거는 소개를 떠나서 진짜 저 믿고 한번 입어보시기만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믿고 한번 입어봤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간단히 짚고 넘어간다면 모델 컷을 봤을 때는 솔직히 좀 부담스러웠어요. 그리고 내가 막상 입으면은 아, 좀 어색하거나 좀 안 어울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 근데 막상 입잖아요? 크게 어색하거나 부담스럽진 않습니다. 오히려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약간 이렇게 그냥 바로 반응이 나오는 겁니다. 보통 무스탕을 생각을 했을 때는 밑단 여기죠? 여기까지 이 기모 안감 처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내가 입었을 때 이 통짜핏, 이 자켓을 입은 감기는 맛이 없고 옷은 또 무거우니까 불편할 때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밑단은 요 밴딩으로 좀 보완을 하고 가볍고 부드러운 안감이라서 만약 내가 이거 블랙 컬러 나왔다? 그냥 주구장창 맨날 입어버리는 겁니다. 그냥 데일리템 돼버리는 거야. 이제 요런 자켓을 내가 어떻게 입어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가장 쉬운 방법이 있어요. 어디에나 모델 컷을 보시면 됩니다. 어두운 톤의 좀 팬츠지만 빈티지한 느낌이 좀 곁들여진 한 꼬집 정도 들어간 그 정도의 아이템을 좀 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이제 무스탕을 입는데 무게감까지 좀 잡아주면 좋단 말이죠. 내가 라이더 자켓, 이 레더 자켓을 입었다? 전 무조건 부츠를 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감은 초겨울에는 내가 얇은 이너로 셔츠나 티셔츠랑 같이 입다가 조금 더 추워지면 이너의 두께감이랑 좀 이런 걸 생각을 해서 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날이 추울 경우에는 두 제품 모두 카라를 올려가지고 이 약간 마기꾼 바이브를 풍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대신 이 기모에 메이크업을 했다 아니면 좀 화장품을 발랐다 오염될 수 있으니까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 느끼는 게 이제 야상을 좀 꺼낼 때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카키색은 너무나도 많으니까 베이지 컬러로 pick me pick me pick me up 해버렸습니다. 예. 입어보면 약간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다 싶은 부분은 바로 이 두께감입니다. 보통 야상하면 내가 이 외피랑 내피가 분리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분리형이 아니지만 두께감이 엄청 두껍고 무거운 정도는 솔직히 아닙니다. 그래서 만졌을 때 적당히 보온성은 있겠구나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장감을 봤을 때는 요게 80cm 라인으로 나오기 때문에 코트의 길이가 내가 막 120, 막 118 요런 거 나오는 게 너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요런 야상류를 건드려 보시는 건 어떨까 한번 얘기를 드려보고 싶고요. 보통 야상을 입는다면 시크한 분위기보다는 상대방이 봤을 때 좀 부드럽고 귀여운 이미지를 의도를 해서 입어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셔츠랑도 매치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너랑 같이 레이어드 할 수 있을 정도로 여유 있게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겨울에는 입을 수 있어요. 왜냐면 지퍼 올리고 많이 좀 껴입고 하면은 충분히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내가 얇은 게 좀 걱정이라고 하신다면 엘무드 M69 garment washed down puffer 베이지 같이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구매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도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느낌 그대로 바로바로 살려가지고 패딩 라인 같이 추천드리고 싶은데, 보통 입을 때 핏을 잡기 위해서 여기 밑단에 스트링으로 조여가지고 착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렇다면 아싸리 그냥 크롭한 자켓을 사는 건 어떻겠냐 이 말입니다. 저는 제가 팔이 긴 편인데도 알맞게 떨어져요. 그러면 팔이 조금 짧은 분들이라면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겠죠. 총장을 보시면은 스트링을 조였을 때 이 정도 핏감이 나와요. 보통 패딩은 처지는 핏이 나오기 때문에 이 총장의 길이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디테일을 봤을 때도 너무 처지지 않고 내가 입었을 때 촥 감기는 맛, 보온성도 충분히 괜찮고요. 모델 컷 이미지처럼 와이드 팬츠를 많이 입으셨던 분들은 보통 위에 옷들도 좀 bulky하게 아니면 오버핏으로 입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자켓을 좀 핏하게 이렇게 크롭하게 입는 것도 되게 멋있다. 한 가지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이라면 컬러라고 생각합니다. 블랙이랑 코코아 브라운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데일리템으로 생각한다면 당연히 블랙 컬러가 짱입니다. 단순히 그냥 이 코코아 브라운 자체가 너무 이뻐서 구매를 한다면 많이 못 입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 조합 자체를 생각을 안 하고 구매한다면 차라리 마음 편하게 뭘 갖다 붙여도 되는 블랙 그냥 데일리템으로 추천드리고요. 어느 정도 내가 좀 건들 줄 안다 그런 생각이 든다면 코코아 브라운 역시 매력적인 좀 colorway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사이즈 추천을 마지막으로 좀 드린다면 헤비 아우터는 어느 정도 결국엔 껴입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fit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너무 크게 입으면 거의 뭐 어깨 깡패 그냥 마동석 형님 돼버리니까 어깨빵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하이라이트 바로 이 코트입니다. 엘무드가 또 알아주는 코트 맛집인 건 너무나도 유명합니다. BTS, 봉준호, 손흥민, Let's go. 그 중에서 BTS의 V님께서 요거를 또 아이유님과 촬영하실 때 입으셨던 코트가 바로 요 제품입니다. 제가 엘무드의 코트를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은은하게 느껴지는 이 광택감이 야 죽여줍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정핏의 코트가 아닌 살짝 좀 maxi한 실루엣으로 입어주는 게 맛있어요. 요게 또 걸어다닐 때 약간 좀 이 밑단이 팔랑팔랑 거리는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기존에 내가 갖고 있는 코트가 10만 원대였네. 근데 뭔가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네 생각이 든다면 쿠폰 요것저것 좀 먹이면은 20만 원 후반대까지는 가능하니까 각자 등급별 할인가도 좀 비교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기본적으로 좀 크게 나오니까 정사이즈 추천드리고요. 블랙 코트는 너무 식상하니까 요 정도로 보고, 잠깐! 막간에 조금 팁을 살짝 드린다면 영상이 올라가고 2주 뒤면은 무신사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습니다. 이때 막 할인율 엄청 들어가고 막 있고, 그래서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도 좀 고민을 하고 이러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제가 구분을 지어드린다면 지금 당장 내가 필요해, 이 옷들이 내가 와 내일 그냥 당장 데이트 가야 돼, 뭐 좀 필요해 하신다면은 일주일 동안 제가 쿠폰을 발급해드리니까 18일까지 요런 분들은 구매를 하시고, 그 이외에는 일주일 뒤에 블프 기간에 이거 원했다 하시면 그때 또 구매하고. 자, 여기서 결정적인 게 12월 4일날 제가 무신사 라이브 엘무드 브랜드를 진행을 합니다. 이때 최대 60% 할인 들어가고, 그리고 쿠폰도 나오고, 구매를 하거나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그 이외의 이벤트로 니트, 가디건, 키링 요렇게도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 가장 베스트는 12월 4일날 할인 엄청 들어갈 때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하다, 지금 제가 발급해드리는 쿠폰으로 사용을 하셔가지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각자의 필요 시기 그리고 지갑 사정에 맞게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합리적인 소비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블랙 다음으로는 카멜 컬러도 보시면 좋다. 사진 보자마자 픽해버렸잖아요. 데님 셋업이랑 이걸 좀 같이 입었어요. 그냥 나도 저렇게 입고 싶은 느낌인데? 사장님 여기 마네킹 그대로 주세요! 다 사버리게. 복사 붙여넣기 맨키로 스트라이프 셔츠에다가 입어줬는데 이대로 그냥 겨울 데이트 가면은 여자친구 어깨 살아버리는 거야. 내 남자친구가 너무 멋있게 입고 와버리니까 이렇게 뽀뽀로 혼내줘버릴까? 에? 혼내줘요 말아요? 이 라펠 라인에 박음질처럼 되어 있는 요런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누가 펀칭 디테일 그냥 다다다다다 해놓은 것처럼 이런 거 좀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소매 보시면 지금 제가 뭐 안 했는데 이게 지금 라인이 잡혀 있는 거예요. 레직기로 쫙 눌러가지고 이 핏 자체를 잡아버린 거야. 그래서 약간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 라인을 계속 건드는 느낌이 나니까 주름이 져요. 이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 보통 코트 입으면은 움직였을 때 뭔가 그냥 사람 하나 없는 것 같네, 무겁네, 이런 피로감이 되게 많이 쌓여요. 근데 가벼우면서도 보온성도 되게 괜찮고 그리고 부드러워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코트는 필살기 포인트용으로 두루 가는 겁니다. 사이즈감은 뭐 앞에 코트랑 동일하니까 사이즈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키 크신 분들은 이렇게 좀 총장이 긴 거를 찾으실 것 같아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좀 어깨랑 내 소매 길이가 너무 오버하게 떨어지지 않을까 고민만 좀 해보시고 사이즈 결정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바로 엘무드의 아우터를 6가지 브랜드 MD님과 함께 제가 골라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우터 살 때 보통 돈이 많이 들고 써야 되니까 고민이 좀 많이 되실 텐데 쿠폰이라도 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입을 좀 털었어요. 쿠폰 많이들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내에 나온 제 착장 더보기란에 고정 댓글에 약국 pick, MD님 pick 이렇게 좀 구분해서 누가 이걸 좀 골랐는지 한번 보셔도 <laughs> 재밌을 것 같은데, 사이즈 추천까지 제가 다 싹 다 남겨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가격이 전체적으로 다 나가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과소비보다는 내 지갑 사정에 맞게 고민을 하고 꼭 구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 오늘 착장 정보 한번 좀 얘기 드릴게요. 요거 드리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죠. 요거 셔츠 진짜 많이 물어보셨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지금 품절돼 있어갖고 없더라고요. 엘무드 ombre 셔츠입니다. 그리고 안에 이너로는 무신사 스탠다드 베이지 크루넥 반팔 입었고요. 바지로는 엘무드의 이번에 요거 신상이에요. 인디고 플레어진입니다. 요것도 제가 남겨놨으니까 링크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봬요. 댓츠기릿!